결혼한 지 이 년 가까이 되었는데 실은 세 번째 아내라는 사실을 알게 돼 목메어 울었다. 그 여자가 나타날 때까지 사실을 알았어요. 저는 속았다는 것을 알았으니 당황하고 미칠 것 같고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 같아요. 서울에서 대학교 졸업반이었을 때 오빠를 알고 지냈는데 오빠는 막대한 회사에서 최고 고객 책임자로 일하고 우리 선생님께서 특강을 하기 위해 초청했는데요. 그 특강 후 오빠는 주동적으로 저랑 이야기해서 전화번호를 알려달라고 했어요. 그는 제가 재능이 있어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도와준다고 했어요. 삶을 경험한 적이 없는 스물세 살 소녀의 생각으로 낯선 사람인 오빠에게 모든 믿음과 희망을 줬어요. 오빠는 잘하고 잘생기고 젠틀하고 저한테 신경 많이 써서 저한테 제일 탁월한 사람인데요. 앞으로 약속된 미래 계획을 위한 밑거름을 마련하고 경험하기 위해 오빠는 작은 이벤트나 카페에서 노래를 부르는 일을 소개함으로써 집과 멀리 떨어진 제 삶을 많이 도와줬어요. 그래서 점점 우리 서로 사랑에 빠져버렸어요. 감정을 억제할 수 없어서 성교했어요. 그 후 임신 이 개월째라는 것을 알고 오빠는 그 소식 들을 때 혼란해졌어요. 여자의 직감으로 뭔가 이상하다고 느꼈는데 오빠의 결혼하자 라는 말로 제 의심을 깨뜨렸어요. 너무 행복해서 그 사랑에 대해 조금도 의심하지 않아요. 결혼식에서 외가의 친구들이랑 친척 있는데 시가의 아버지, 어머니, 삼촌 같은 대표자 몇 명뿐이었다. 친척이 멀고 교통이 불편해서 서울에서 결혼식을 마친 후 고향에 돌아가서 개최할 거라고 했는데요. 이 방법이 적당하다고 여겨서 많이 생각 안 했어요. 그 후 모두 연극이라는 걸 알게 되고 오빠는 아주 훌륭한 주연이에요. 저는 새댁이고 며느리의 의무를 다하고 싶어서 결혼식이 끝난 후 고향으로 돌아가 친척들에게 인사드리라고 촉구했는데 시간이 없거나 출장 가느라 바쁜 등 온갖 핑계를 찾았거든요. 그날은 좀 피곤해서 결근하고 집에서 쉬었다가 갑자기 초인종이 울렸어요. 이런 아침에 누가 올지 몰라서 놀랐어요. 문을 열었을 때 저보다 나이 조금 많은 여성인데 그의 고된 모습은 얼굴, 머리, 옷에서 드러났어요. 제 남편의 두 번째 아내인 수연이라고 자기를 소개했어요. 원래 저한테 사실을 알려주려고 하지 않았지만 저도 그 여성처럼 우리 남편의 피해자라니까요. 그의 말에 따르면 예전에도 저를 대하는 것처럼 제 남편에게 사랑받았어요. 하지만 오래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미 아내랑 자녀 두 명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동안 나를 가족 소개로 데리고 오지 않았던 이유예요. 그리고 물론 그가 제 결혼식에 올 때 부모님이나 친척이라고 소개한 사람들은 그가 고용한 배우일 뿐이었어요.
듣던 말에 진짜 깜짝 놀랐고 실망했어요. 제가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 결혼을 계속하고 아이가 아버지 있거나 저 사기꾼 남성과의 모든 관계를 끝낼까요? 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사연을 듣고 느낀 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망설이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여러분의 이야기를 공유하세요. 에바의 이야기가 여러분을 항상 환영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저희 에바의 이야기를 좋아하시고 공유하시고 구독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인사하고 또 만납니다.